저 지금부터 인천광역시에서 코로나 십구 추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이십오 시 십삼 시 이십팔 분경 인천시 두 번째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육십이 년생 남자입니다. 아, 추가 확진자는 관광 가이드로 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중국인 대상 관광 가이드를 하였습니다. 일월 삼십일일부터 본인의 자각증세에 의해 이월 십삼일 사랑병원 선별진료소를 방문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하였으며 검사 결과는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그 후 증상이 지속되자 이월 이십삼일 미추홀구 소재 사랑병원 선별진료소를 재방문하여 흉부 엑스레이 검사를 실시하였고 결과는 정상으로 판독됐으나 이 차 검체 채취 결과 이월 이십오일 십삼 시 이십팔 분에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추가 확진자 발생에 따라 인천시에는 모친인 동거인에 대해서 자가격리 조치하였으며 확진자는 인하대병원 격리병동으로 후송 조치하였습니다. 지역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소독 및 사랑병원 선별진료소 의사와 간호사 등 근무자 이 명에 대해서는 자가격리 조치하였으며 이십오일 검체 채취 후 검사 의뢰 예정입니다.
역학조사 결과가 아직 진행 중이어서 지금 아직 확답은 확, 확정적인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어, 현재까지 본인이 응답한, 어, 진술만을 토대로 판단을 해보면 사실 아마 감염은 일월 말에 중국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가이드를 하면서 아마 전염이 됐을 가능성이 지금은 높아 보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증상이 삼십일 일부터 있었기 때문에 이제 더더욱 그런 추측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한 가지 이제 질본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도 이상하게 여기는 부분이, 어, 이월 십삼일 날 음성 판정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뭐 초기에 증상이 굉장히 약하다거나, 어, 오히려 아니면 회복 그 파-, 증상이 나타났다가 회복기에 있을 때는, 어, 이렇게 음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음성이 나왔다가 또 한참 있다가 양성이 나온 이런 사례가 있어서 저희가 지금 아마 검사도 다시 재검 한 번 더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서는, 어, 감염내과 전문의, 예방의학 전문의, 뭐 진단검사의학 전문가들이 한번 같이 모여서 논의를 해봐야지 될, 어, 중요한 사안으로 보여집니다.